안녕하세요. 반야심경에 무안이비설신의 무색성향미촉법 이란 말이 있지요. 무, 없다 이거죠. 안이비설신의, 눈귀 코 혀 몸 뜻도 없다. 색성향미촉법, 그죠? 물질, 소리, 그죠? 향기, 맛, 그리고 감촉, 그리고 여러 가지 존재들 또는 생각의 대상들, 이런 것도 없다, 이런 말입니다. 눈이 여기 있는데 왜 눈이 없다고 말했을까요? 그죠? 그 없다가 아닙니다. 반야심경에서 말하는 없다, 무로 번역한 말은 아니다, 이렇게 번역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아닙니다. 그래서 눈이 눈이 아니고, 그죠? 입이 설신의, 귀가 귀가 아니고, 코가 코가 아니고, 맛이 맛이 아니고, 그죠? 생각하는 것이 생각하는 것이 아니다, 이런 말입니다. 뭘까요? 그죠? 그것이 전부가 아니다, 이런 말입니다. 그것이 일부분입니다. 눈으로 본 것, 우리가 눈, 바로 감각작용입니다. 시각작용입니다. 눈으로 세상을 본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비슷한 눈 구조를 가진 우리 사람들끼리 이것은 뭐다? 그러니까 아름답다고 얘기합니다. 저기 아름다운 사람이 있어 하고 미인을 이야기합니다. 다 이쁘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눈을 우리들의 눈이 아닌 다른 눈으로 보면 어떨까요? 현미경으로 저기 아름다운 미인을 보면 어떨까요? 그죠? 현미경, 망원경 수준 확대를 해서 그걸 본다면은 갑자기 그 아름다운 얼굴에 숭숭숭숭 구멍나 있는 피부의 모공들이 다 보일 겁니다. 그죠? 그렇습니다. 보는 기준을 달리했을 때, 더 자세하게 봤을 때 아름다운 얼굴은 이 거친 땅 표면하고 차이가 있을 게 없습니다. 다만 우리끼리 비슷한 눈으로서, 눈의 구조로서 이렇게 확인을 했기 때문에 우리끼리 아름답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현미경보다도 더 확대가 되는 이런 것으로 보면은 뭐가 보일까요? 그죠? 그냥 진동하는 단백질의 분자 구조들이 보일 겁니다. 뿌옇게 구름같이 뭔가가 막 진동하는 게 보일 겁니다.
우리가 기초과학연구원에서 그러한 현미경을 가지고 물질의 구조를 규명해내고 신물질을 만들어내겠지요. 그런데 그것보다 더 정밀한, 더 짧은 파장으로 보면은 뭐가 보일까요? 분자를 보는 수준, 원자를 보는 수준으로 보면은 뭐가 보일까요? 그냥 텅 빈 공간만 보일 겁니다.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바로 그랬습니다. 우리들이 무엇을 볼 때, 그리고 무엇을 느낄 때, 안이비설신의, 또 우리가 저것은 무엇이다라고 느끼는 어떤 개념 규정, 이런 것들도 볼 때 그것도 비슷한 수준끼리의 약속일 뿐이지 있는 그대로는 아닙니다. 그죠? 한때 아름답다고 생각했던 일이 지금은 아주 추한 일이 된 경우도 많습니다. 한때는 당연한 일이 되었던 일이 지금은 큰일 날 일이 된 것도 많습니다. 남자는 어떠해야 하고 여자는 어떠해야 되고 그렇습니다. 그 기준이 다 바뀌는 겁니다. 우리들의 생각의 기준 자체도 환경이 달라지면서 문화가 달라지면서 바뀐다. 그렇습니다. 그렇다면은 보는 내 기준이 이 기준을 달리했을 때 있는 그대로는 얼마든지 달라 보인다. 아름다운 미인의 피부가, 그죠? 구멍이 숭숭 난 울퉁불퉁한 땅바닥과도 같이 보일 수도 있고, 하늘에 떠있는 저 뿌연 구름같이 보일 수도 있습니다. 또는 이 보는 눈이 만약에 시력이 나빠졌다면 남들은 선명하게 바라보는 것을 뿌옇게 바라볼 수도 있습니다. 보는 기준에 따라서 내가 보는 것이 다 다릅니다. 그래서 내가 무엇이다 라고 규정한 것이 다 달라요. 다 다르게 됩니다. 그러다가 보니 관점을 달리하면 무수하게 다른 것이 보입니다. 여기에 금으로 만든 사자가 하나 있습니다. 금덩어리로 보면 금덩어리입니다. 도둑놈이 보면 금덩어리입니다. 사자로 보면 아주 훌륭한 예술품입니다. 그죠? 또는 어떤 사람이 화가 났을 때 보면은 저것으로서 던지고 싶은 어떤 금속 덩어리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보는 거에 따라서 이것은 무엇으로든지 바뀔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보이는 것만이 그럴까요? 우리들이 의식적으로 생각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저 사람은 참 아름답다, 좋은 사람이다, 우리 편이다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세상이 다 우리 편이 돼서 적이 없어지면 어떻게 되나요? 그때는 자기 편들끼리 편을 나누어서 싸우죠. 또 이렇게 자기 편인데 서로 원수가 됩니다. 뭔가 하나의 목표를 위해서 이룰 때까지는 동지였다가 목표를 이룬 다음에는 서로 간에 적이 되어버립니다. 그렇습니다. 정해진 것이 없습니다. 이것이 세상의 이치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지금 내 편이 영원한 내 편일 줄로 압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지나고 보면은 내 편이 서로 또 다투는 원수가 됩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의 근본적인 생각에 나와 남을 나누는 것이 있기 때문입니다. 나와 남을 나누어서 함께 이루고 있는 이것을 내가 독점을 하고 싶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중심이 되어서 상대방을 누르고 싶기 때문에 바로 적이 있을 때는 뭉치다가 적이 사라지면은 서로가 다투게 됩니다. 아득한 옛날에 감로수, 영원한 생명수를 얻기 위해서 모든 생명들이 모여서 수많은 세월 동안에 독을 제거해서 감로수를 만들었다 그래요. 천수경에 나오는 설화입니다. 그런데 감로수를 만들고 나니까 그 감로수를 차지하면은 불로장수합니다. 남이 나를 죽일 수가 없습니다. 영원한 생명의. 그렇다가 보니 누구에 의해서도 죽임을 당하지 않는 영원한 지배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온 생명들이 합쳐가지고 만든 감로수, 그때까지는 동지였다가 그 다음에는 그 감로수를 차지하기 위한 삼계의 전쟁이 벌어졌다. 그것이 바로 너와 나를 나누는 가장 기본적인 구조다. 시작이다. 이렇게 천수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너와 나로 나누면 우리가 차지하고 싶은 게 없습니다. 바로 반야심경은 그것을 말합니다. 있는 것을 있는 그대로 보라. 있는 그대로 해서 다양한 나의 관점을 바꾸어서 바라볼 때 무엇이든지 간에 이것은 이래서 내 편일 수 있고, 이것은 이래서 내 편일 수 있고, 이것은 이런 면에서 나의 편이고, 그래서 모두가 한 편이 되어서 서로가 협조를 하고 잘 살 수가 있다. 걸림이 없어지는 거죠.
그런데 만약에 어떤 기준에 집착을 해서 이것은 이래서 너는 나의 편이 아니고 너는 이래서 나의 편이 아니다, 이렇게 해서 편가르기를 시작하면은 영원히 싸워야 될 적들만이 생깁니다. 우리 인간은 적, 편 나누기의 적은 순간적으로 사람으로 생각하지 않습니다. 완전히 동물시 해버립니다. 그래서 편이 갈라지는 순간에 그렇게 자비롭던 사람들이 잔인해지기 시작합니다. 어떠한 동물보다도 잔인한 것이 사람일 수 있는 이유, 바로 편가름의 의식에서 시작합니다. 편가르면은 내가 가지고 싶었던 것도 깨져버립니다. 얻으려고 싸웠는데 싸우고 나니까 아무것도 없는 결과가 생깁니다. 바로 무안이비설신의 무색성향 미촉법입니다. 기준에 집착해서, 편가르기에 집착해서 바라보는 눈, 그것으로서 느끼는 모든 것, 그것으로서 규정하고 있는 모든 것, 그것은 우리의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나도 아니고, 그죠? 그것으로 규정된 것은 그 무엇도 아니다. 바로 그것을 반야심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반야심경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 무안이비설신의, 무색성향 미촉법. 내가 보고 있는 기준, 내가 무엇이라고 느끼고 있는 기준, 내가 무엇이라고 느끼고 있는 규정, 이 모든 것들이 그것이 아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것이 아니다. 다르게 볼 수 있다. 다르게 보면은 우리는 그 무엇에도 걸림이 없을 수 있다. 걸림이 없는 거기에서 나오는 자유. 걸림이 없을 때 누구나와 한편이 될 수 있다. 누구나와 공덕을 지을 수 있다. 바로 반야심경이 말하는 무안이비 설신의입니다. 무안이비 설신의 무색성향 미촉법. 편가름의 계절이 다가왔습니다. 이 편가름을 넘어서 걸림없는 하루, 누구나와 공덕을 지을 수 있는 나날, 보람의 나날, 걸림없고 거침없는 나날들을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